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친구들 안녕. 지난주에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어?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는 수요 큐티 시간 찾아왔어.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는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야. 오예. 자, 두 손 모으고 기도해볼까? 하나님 감사해요. 사랑해요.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도 행복한 큐티 시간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함께 큐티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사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이야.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? 시작! 누가 여호와의 산에 오를 수 있습니까? 누가 그 거룩한 곳에 설 수 있습니까? 손과 때가 묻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, 헛된 것에 마음을 쏟지 않는 사람들, 거짓으로 맹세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. 아멘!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타깝게도 언약궤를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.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의미를 가진 언약궤를 빼앗겨 버린 것이죠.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슬픔에 빠져 있을 때 힘세고 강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셨어요. 언약궤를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죠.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동안 너무너무 슬프고 예배도 제대로 못 드렸는데 이제 이 언약궤를 다시 찾아서 하나님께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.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을까요, 여러분? 삼 절 말씀에 여호와의 산에 오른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는 걸 의미해요. 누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사람일까요? 하나님이 받으시는 우리의 예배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, 여러분? 하나님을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은 받아주세요. 하나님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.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.
친구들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나요? 하나님, 예배 드리는 가운데 저를 꼭 만나주세요 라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의 또 한 가지 모습, 그것은 바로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때예요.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길 때 그 예배를 받아주세요. 우리가 아무리 예배 시간에 열심히 찬양과 율동을 하고 힘껏 예배를 드린다 해도 이웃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오십 점짜리 예배일 뿐이에요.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으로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용서하고 베풀고 사랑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의 삶의 예배까지도 기쁘게 받아주시는 거예요. 마침내 백 점짜리 예배가 되는 것이죠. 친구들 모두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이웃을 사랑하는 백 점짜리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! 우와, 백 점짜리 예배자 나도 되고 싶다. 너희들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최고의 예배 드려보지 않을래? 좋았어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들. 자, 파이팅! 할렐루야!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해. 하나님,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 점짜리 예배자가 되게 해주세요. 이번 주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사랑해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, 이번 주도 기쁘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지내. 다음 주에 다시 만나. 안녕. 사랑해.